할렐루야. 일월 십사일입니다. 매일 성경 말씀 묵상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창세기 십 장 일 절부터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마와 삽드가요. 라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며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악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르호보딜과 갈라와 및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느하빔과 납두힘과 바드루심과 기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더라. 가슬루힘에서 블레셋이 나왔더라. 가나안은 장차 시돈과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알가 족속과 신 족속과 아르왓 족속과 스말 족속과 하맛 족속을 낳았더니 이후로 가나안 자손의 족속이 흩어져 나아갔더라. 가나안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그랄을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더라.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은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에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은 안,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메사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의 동쪽 산이었더라. 이들은 셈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이 나뉘었더라. 아멘.
창세기 십 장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대홍수 심판 이후에 노아의 세 아들 셈, 함, 야벳을 기점으로 인류가 세계 각 종족과 민족으로 급속하게 분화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이 절부터 오 절까지가 야벳으로부터 갈려져 나간 후손들의 명단, 육 절부터 이십까지는 함의 후손들이 나오고 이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가 셈의 후손들입니다. 그러니까 야벳, 함, 셈의 후손들의 명단이 쫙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홍수 이후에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축복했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는 축복을 주셨어요. 본문은 그러한 하나님의 축복대로 인류가 급속히 번성했고 온 땅에 편만해졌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노아의 세 아들 곧 야벳과 함과 셈의 후손들의 칠십 명단이 소개되고 있는데 온 인류가 노아의 자손들로부터 시작하여 충만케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노아가 인류의 조상이 된 거예요. 그 위로 올라가면 물론 아담이죠. 단순하고 무미건조한 족보의 나열처럼 보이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인간의 구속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것을 보여줘요. 여기에서 셈의 그 후손들의 명단을 따라서 나중에 아브라함이 나오고 더 나아가서 다윗이 나오고 더 나가면 예수님이 오시는 거예요. 자, 성경에서의 족보는 구속사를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내용 가지고 본문을 묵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간의 역사는 인간이 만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섭리하신 섭리의 기록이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 하나님의 섭리의 기록이다. 자, 본문 전체는 노아 가문의 족보예요. 노아 자손들의 명단과 그들의 거주지 이런 것들이 소개되어, 소개되어 있습니다. 자, 일정 기간 동안 이루어진 인간 역사를 요약적 기술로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자, 그런데 본문을 보면 노아의 세 아들의 족보 기록이 마무리되는 부분에서 각기 종족과 나라대로 그렇게 되었다. 오 절에 야벳에게, 이십 절에는 함, 삼십일 절에는 셈. 이 족보가 끝날 때 각기 종족과 나라대로. 자, 노아의 세 아들의 후손들이 각기 문화, 지리, 언어, 혈통적인 관계에 따라 종족도 이루고 나라도 이루고 그렇게 살았다는 것을 시사해 줍니다. 자, 그래서 본문은 일면 종족이나 민족의 형성과 그들의 거주지가 정해지는 것, 이런 것들이 우연이 된 것처럼 인간의 역사처럼 보이기도 한다는 거예요. 또 팔 절부터 십이 절 보니까 니므롯이 영토 확장을 합니다. 자, 그래서 국가가 흥망성쇠하고, 예. 자, 이런 것들이 어느 특정 인물에 의해서 주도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영웅들이 시대를 만들고 영웅이 나라도 만들고 나라가 또 나라를, 어, 뭐 삼키고 뭐 이러면서 이 세상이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지만, 예, 많은 사람들이 인간의 역사가 우연한 사건 또는 어떤 영웅적인 인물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주장하기도 하지만 인간 역사 배후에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이 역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세상은요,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이십사 시간 크로노스의 시간이 지나가요. 근데 그 크로노스는요, 카이로스의 지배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때를 위하여 착착착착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자, 크로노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의 구속 역사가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자, 먼저 노아 자손들의 번영, 그리고 또 편만하게 퍼지는 것, 이것은요, 인간의 작품이 아니고 하나님이 홍수 직후에 그들에게 축복하셨던 약속의 성취인 거예요. 자, 구 장 일 절에 하나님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 주시면서 생육해라, 번성해라, 땅에 충만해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언약, 약속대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아덴의 아레오바고 법정에서 설교를 멋있게 했잖아요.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육 절, 이십육 절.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다. 자, 그래서 이 성경의 족보는 단순히 역사적 사실을 취급하는 데 목적이 있지 않고, 자, 오늘의 본문도 이 족보도 다른 성경의 족보와 마찬가지로, 자, 아담에게 하나님 주셨던 언약, 여자의 후손으로 메시아가 온다, 그리스도가 온다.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 역사가 이루어진다. 자, 그 구속 역사가 어떻게 준비되고 진행됐는가를 보여주는 목적에서 기록된 거다. 다시 말하면 오늘 본문의 족보는 구속의 역사를 보여준다는 거예요. 인간 역사라기보다는. 자, 이는 본문의 노아 자손의 족보가 다음 장에 나오는 족보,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겨냥한 이 족보, 셈의 족보거든요. 셈의 족보와 함께 인류 구속을 성취할 여자의 후손, 메시아가 태어날 혈통과 계열인 셈의 혈통과 계열에 딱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사실로 확인됩니다. 다시 말하면 창세기의 족보가 참 많이 나오는데 아담의 족보, 그 다음에 노아를 겨냥한 족보, 그 다음에 아브라함을 겨냥한 족보, 이렇게 크게 세 가지예요. 아담의 족보, 그 다음에 그 다음 족보가 나오는데 맨 마지막이 노아, 그 다음 족보가 나오는데 마지막이 이제 아브라함이 나오는 거예요. 자, 인간의 역사는 하나님의 구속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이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현장이라는 거예요. 자, 이사야서 십사 장 이십육, 이십칠 절에 보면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 손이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는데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가 손을 펴셨는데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겠냐라고 말합니다. 자, 하나님이 일거수 일투족 모든 시간 촘촘한 인간의 역사 전체를 섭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인간 역사를 볼 때에 그 인간 역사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를 힘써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 시각으로 세상 역사를 봐야 된다. 자, 인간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겸손한 삶을 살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더 나아가 인간 역사 전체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내 인생도 주관하신다. 자, 그리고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 속에 펼쳐지는 하나님의 섭리를 가만히 민감하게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잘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면 인생은 성공인 거예요. 자, 오늘도 아이엔지 진행이라는 거예요. 자, 내 인생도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에 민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인종차별은 죄악이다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족보를 보세요. 오늘날 전 세계의 모든 인류가 하나의 조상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끝까지 올라가면 아담이고 그 다음에 세상이 다 물심판으로 싹 다 사라지고 난 다음에 노아의 또 그 아들들의 후손들이 나오는 거잖아요. 자, 아담 다음 자, 노아로 이어집니다. 자, 모든 인류는 한 가족이다. 왜? 한 조상에서부터 나오잖아요. 노아. 인류는 비록 비지정학적인 위치나 인종적인 관계, 신체적인 특성, 민족적 기질, 언어 등이 제각기 달라요. 그렇지만 성경대로 하면 한 조상에서 나온 한 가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하나님이 인류를 한 혈통으로 만드셨다고 강조했잖아요. 그러니까 피부 색깔이나 혈통이 다르다. 이 이유 때문에 인종을 차별하는 게 얼마나 부당하고 예, 정말 죄악스러운 건지 잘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사람에 대한 차별의식, 문화, 종교, 인습, 사상, 용모 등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생겨나는 배타심, 우월의식 이런 것들이 예, 발로된 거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러한 배타심, 우월의식은 인간 타락 이후에 생겨난 서로에 대한 불신에서 기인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성경은 인종차별은 결국 죄로 인하여 타락하고 그 본성이 부패한 인간이 자기의 부패한 그 성격, 성정을 그대로 드러내는 악한 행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종차별만큼 성경이 나쁘게 보는 게 없어요. 인간은 피부색이나 혈통을 초월하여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된 거예요. 고귀한 인격을 소유하고 있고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것만으로도 존귀성, 존엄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종차별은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받는다 하는 것입니다. 자, 좀 더 나아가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우주적인 공동체, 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예수 공동체, 신앙 공동체는 다 한 핏줄이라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자, 누구에게서 시작된 거예요? 예수님에게서 예, 그 믿음의 그 가문이 형성된 거예요. 자, 그러므로 우리는 다 신앙적으로 올라가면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차별 금지. 자, 교회 안에서도 끼리끼리가 얼마나 많아요. 목회하면서 참으로 힘든 일이 뭐냐면 교회 안에 끼리끼리가 존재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끼리끼리는요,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 해결되지 못한다 라고 많은 목사님들이 이야기하세요. 예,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고 초대교회도 있었고 지금도 있고. 자, 그런데 이 끼리끼리가 때로는 순기능도 하잖아요. 그렇죠? 서로 잘 맞는 사람들끼리 막 사역하고 일을 만들어내고 좋아요. 그런데 배타적인 끼리끼리는 죄악이라는 거예요. 배타적인 끼리끼리. 교회 안에서는 정말 조심해야 돼요.
나도 배타적인 끼리끼리를 하고 있지 않은가 잘 점검하고 뉘우치고 빨리 탈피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악인도 세상에서 일시적으로는 번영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육 절부터 이십 절을 보면 노아의 둘째 아들, 자, 아비의 실수를 조롱거리 삼았다가 저주받은 함의 후손들에 대한 족보가 나와요. 자, 그들은 저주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비옥한 초생달 지역을 중심으로 기름진 땅을 차지하고 건강한 체력을 갖춰서 체격도 아주 우람해서 초기 역사 동안에 크게 번성하고 휘어잡았어요, 세상을. 그 중에서도 구스의 아들 니므롯, 이 니므롯의 후손들의 번성은 상당히 놀랍다는 거예요. 자, 이 니므롯은 유브라데 강변의 시날 땅을 중심으로 구바벨론 제국을 세웠고 당대의 최고의 번성을 누렸어요. 자, 그에 비하면 하나님의 택하신 민족이라고 하는 에, 그 셈, 셈의 후손들은 이, 이, 밀, 이 결집할 흥미, 기미조차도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결집할 기미조차도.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이 이제 결집하면서 하나님의 에, 어떤 사역, 하나님의 비전, 꿈을, 에, 구속사를 이루어갈 형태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 한 사람에게서 시작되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보다 먼저 니모, 니므롯이 세상을 판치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이런 사실을 보면 하나님께서 버, 하나님께 버려진, 멀어진, 예, 그런 어떤 이 세상 사람들이 택한 자에 비해서 더 번성할 수도 있다는 것을 시사해요. 자, 오늘날도 보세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성도들에 비해서 더 번성하는 일이 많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에게도 일반 은총을 베푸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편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때로는 이 악하지만 예, 세상 사람들을 번성하게끔 허용하시기도 하고 섭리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하박국 선지자가 남유다가 하도 죄가 많으니까 하나님, 우리 민족 남유다를 왜 가만두십니까? 죄악이 넘쳐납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면, 말씀하시냐면 내가 남유다를 심판해버릴 거야. 싹 쓸어버릴 거야. 어, 그랬더니 하박국이요, 깜짝 놀라서 하나님께 물어요. 예. 남유다의 상황을 보면 심판받는 게 충분히 이해돼요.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 방법이 놀라운 거예요. 남유다보다 훨씬 나쁜 놈, 더 나쁜 짓을 많이 한 놈, 이 바빌론에게 멸망당한다니까 도무지 이해가 불가한 거예요. 하나님, 우리 민족을 보니까 망하기 딱 좋은데 그래도 바벨론은 아니잖아요. 예. 그런데 하나님이 당시에 이 바벨론이 의롭고 거룩하고 뭐 하나님을 잘 섬겨서 바벨론을 강성하게 만든 게 아니에요. 자, 남유다를 포함해서 이 고대 근동의 수많은 나라들의 죄악이 넘치고 넘쳐서 이건 뭐 홍수로 쓸어버릴 만한 정말 소돔과 고모라 버금가는 정도의 예, 죄악을 저질렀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셔야 되는데 심판의 도구로 잠시 바벨론을 사용하기 위해서 강성하게 하셨을 뿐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 하나님이 하박국에게 뭐라고 말씀하냐면, 하박국아 놀라지 마라. 바벨론은 그 죄 때문에 남유다보다 더 엄청난 심판을 받을 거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진짜 이 바벨론이 페르시아, 이 바사에게 망할 때 훨씬 더 큰 고통 속에 망합니다. 자, 그러므로 악인의 번성과 형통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인본주의로 이루어진 거예요. 자, 하나님이 바벨론을 강성하게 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허용했을 뿐이에요. 이 바벨론이 강성해지는 방법이 뭐예요? 치고 패고 뺏고 싸우고, 예, 정복하고 이렇게 해서 커진 거예요. 다만 하나님이 그들의 죄악을 잠시, 예, 당장 심판하지 않았을 뿐이에요. 왜냐하면 나쁜 놈이, 예, 나쁜 놈들을 처리하도록 하나님이 섭리하신 거죠. 자, 그래서 고대 근동에 애굽까지 심판이 받고 난 다음에 이 바벨론은 바사에 의해서 철저하게 짓밟힙니다. 백 년도 못 넘기고 제국이 망했어요. 자, 그러나, 그러나 궁극적으로 인본주의의 번성과 형통, 그것은요 심판의 근거예요. 왜냐하면 인본주의는 인간의 죄성을 바탕으로 지어진 탑 같은 거거든요. 다 무너집니다. 인류 대종말, 최후의 심판 때에 모든 심판의 끝이 올 것인데 최종 심판에서 인본주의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역사를 보면 초기에 번성했던 함의 자손들, 니므롯 같은 그런 함의 자손들이 훗날 셈과 야벳의 자손에, 자손에 의해서 정복당하고 비참한 삶을 사는 것을 봅니다. 자, 악인의 생명은 바람에 나는 겨와 뿌리 없는 나무 같은 거예요. 물 없는 샘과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 같은 거예요. 그러므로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할 이유는 전혀 없어요. 더 나아가 그들의 형통을 보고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하고 악인의 삶을 모방하거나 쫓아갈 필요는 더더욱 없다는 거예요. 자, 시편 삼십칠 편 삼십사에서 삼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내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너가 똑똑히 보리라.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 서 있는 나무 잎이 무성함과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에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리라. 순식간에 망해버린다는 거예요. 자, 오늘도 의인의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잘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 마지막으로 영혼의 사냥꾼을 조심해라 하는 거예요. 팔 절부터 십이 절을 보면 니므롯에 대한 소개가 나옵니다. 팔 절에서 니므롯을 세상의 첫 용사라고 얘기하고 구 절에 보니까 여호와 앞에 용감한 사냥꾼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 해석을 잘해야 돼요. 십 절 십이 절에 보면 자, 이 니므롯이 고대 최초의 제국인 구바벨론 제국을 건설한 인물로 여겨집니다. 자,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아깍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느호보딜과 갈라와 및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더라.
자, 여기서 니므롯이라고 하는 이 인물의 이름의 뜻을 보면 대적한다, 반역한다라는 뜻이에요. 자, 용사, 니므롯은 용사라, 용사라는 이미지가 있지만 이 용사도 해석해보면 폭군, 압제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니므롯, 대적하고 반역하기를 좋아하는 이 인간은 폭군이요 압제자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니므롯은 그의 조상들이 섬겨오던 하나님을 대적하고 배반하고 폭력적인 방법으로 부족들을 점검하고 제국을 일으키고 완전히 인본주의, 약육강식의 대명사였다는 거예요. 그가 단순한 사냥꾼이 아니라 용감한 사냥꾼, 다시 말하면 폭군, 압제자, 자, 폭력과 압제로 인간의 생명을 사냥한, 무지막지하게 정복하고 살육해버린 그런 인간이었다는 거예요. 자, 구바벨론이 그렇게 건설돼요. 자, 이러한 니므롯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폭력적인 방법을 사용해서 제국을 건설했다는 점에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대적하며 지극히 사악한 방법으로 자신이 왕으로 통치하는 세계 정부를 건설하고 이 땅에 대한 사탄의 지배를 공고히 하려고 하는 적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 당시에 니므롯은 오늘날 적그리스도와 같은 영적으로 해석해보면 그런 하나님의 복음을 대적하는 세력이라는 거예요. 오늘 주변을 보세요. 용감한 사냥꾼, 적그리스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자, 니므롯은요, 육적으로 탈취하고 뺏고, 예, 무너뜨리고 이랬지만, 자, 오늘날의 적그리스도는요, 영혼들을 사냥해요. 요한이서 일 장 칠, 팔 절에 보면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했어요. 자, 요한이 살던 시대도 그렇게 적그리스도 이단들이 많았어요. 자, 오늘날 과거보다 더 많은 이단이 난립한 시대입니다. 최근에 유튜브를 보니까 그 이단의 예, 그, 그 강성함의 그 사이즈가 나오더라고요. 일 등부터 십오 등까지 얼마나 많은 이단이 나온지 몰라요. 십오 등까지 쫙 나왔어요. 자, 신천지를 많이 경계했는데 요즘은 하나님의 교회가 훨씬 더 경계, 경계 대상이에요. 예. 예. 전통적으로 내려오던 이단들도 있어요. 여호와의 증인, 몰몬교, 구원파, 통일교 그대로 존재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들을 능가하는 예, 신천지, 또 신천지를 능가하는 하나님의 교회. 예, 심각한 수준이에요. 자, 그들을 경계하고 대적하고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어 이 영적 전쟁을 잘 치러야 됩니다. 자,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과 전하되는 반대 가치를 추구하는 적그리스도 세력, 정치, 경제, 문화, 사회 모든 분야에 막 퍼져 있습니다. 자, 이런 인본주의, 예, 그 인간의 죄성을 바탕으로 한 죄악의 문화, 이 사탄이요, 참 좋아하죠. 그 뒤에 숨어 있어요. 앞에다가 적그리스도들을 막 세우고, 예, 움직이는 거예요. 예.
달콤한 척, 친근한 척, 그러나 인간의 영혼을 채가는 거예요. 예. 용감한 사냥꾼, 폭군, 예. 인간의 영혼을 상하게 하는 니므롯과 같은 존재입니다. 자, 오늘도 분별하고 깨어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인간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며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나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인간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우리 하나님은 내 인생도 주관하십니다. 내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주관과 섭리를 믿고 오늘도 하나님과 잘 동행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내 인생을 잘 펼쳐나가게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인종차별을 철저하게 경계하게 하시고 내 안에 배타심이 있고 우월의식이 있으면 버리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 한 공동체 되고 한 핏줄 받은 교회 안에서 성도끼리 배타적으로 끼리끼리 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안에서 믿음 안에서 화목과 조화를 잘 만들어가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인본주의로 쌓아올린 악인의 형통한 삶을 부러워하거나 모방하지 않게 하시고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잘 받아 살게 도와 주옵소서. 영혼의 사냥꾼, 우리 시대의 니므롯인 적그리스도 세력, 모든 정치, 문화, 경제, 사람들 속에 퍼져 있고 심지어는 악한 이단의 모습으로, 교주의 모습으로, 더러운 복음의 모습으로 반복음, 비복음 가지고 예, 사탄의 앞잡이 노릇하는 하나님 그런 세력을 전신갑주를 입고 대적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여 말씀 위에 서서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이 영적 전쟁 잘 치르고 하나님 이기게 도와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